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투자자인데 비트코인을 보는 게 아니고 전 세계의 모든 경제를 봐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이제 유로화가 개박살이 났어요, 여러분들. 지금 1달러가 1유로가 돼가고 있는데 이게 달러 가치랑 유로가 거의 뭐 0.99 뭐까지 상승을 했죠, 여러분들. 2002년 이후에 최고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시장에 돈을 많이 풀었잖아. 후폭풍이 지금 오고 있다. 올해만 15% 정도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엔화 대비 이제 달러 가치는 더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엔화가 완전 똥값이 돼가고 있죠, 여러분들. 연초 대비 26%가 상승을 했죠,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이제 금값은 계속 최저점 갱신 중이고 지금 달러가 너무 강세다 보니까 금값도 좀 덩달아 내려가고 있고 현재 원자재 곡물 가격이 하락 중인데 이게 역사적으로 데이터를 봤을 때 원자재나 곡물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이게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이제 글로벌 주식이랑 막 부동산 가격 또한 약세고 지난달에 파월 형님께서 나와서 집을 사지 말라고 이야기까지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 세계의 모든 경제가 개판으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뭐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당연히 좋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 안에서 잔파동은 일어나는 법이다. 그거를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럼 사람들이 묻겠죠. 그러면 지금 유로화 급락하는 원인이 뭐냐? 이렇게 봤을 때는 뭐 러시아도 당연히 전쟁의 여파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유럽 국가는 이제 천연가스를 이제 러시아에 40% 의존을 하는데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 이후에 에너지 제재가 있으면서 가스 공급을 제한을 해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물가 지수도 안 내려오고 경기 침체 가능성도 좀 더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물가 지수가 높으니까 어떻게 되죠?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니까 연준에서는 기준금리를 계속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죠. 근데 기준금리를 상승을 하더라도 현재 소비자 물가 지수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이게 좀 상황이 많이 심각한 것 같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장에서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일단 소나기는 피해가자. 한 가지 기대할 만한 거는 7월달, 7월 말에 금리를 발표를 하게 되면은 8월 달에는 금리 발표가 없습니다. 그 한 달 동안 이 금융시장에서 반등이 좀 나와줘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과연 그런 장이 올지 안 올지는 우리가 섣불리 예측은 못하지만 현재 전 세계가 경제가 현재 개판이다. 다른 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지금 원달러 환율이 금융위기 이후에 최고치입니다, 여러분들. 금융위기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IMF가 언제 일어났습니까? 그때 이후로 현재 원달러 환율이 12년 2개월 만에 현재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 오늘 1316원대를 찍었고 달러 인덱스가 108.5까지 오르면서 엄청나게 강세가 이루어졌죠, 여러분들. 이제 97년도에 이제 IMF 외환위기 이제 국가 부도가 일어났고 2000년대 닷컴 버블이 붕괴가 됐고 2001년대 카드채 금융위기, 이때는 신용카드를 막 만들어줬죠. 이게 시장에 돈을 푸는 것 자체가 힘들어서 그때 당시는 풀지언정 이게 후폭풍은 항상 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2008년도에 리먼 사태가 일어나고 리먼 사태 이후에 뭐 어느 정도 잘 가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다가 코로나 팬데믹이 일어나고 현재 이런 사태까지 왔는데 절대적으로 자산 시장이 좋아 보이진 않는다. 뭐 그래서 사람들이 뭐 10년 뭐 주기론 이런 말도 되게 많이 하는데 사람들이 일단 우리는 이제 비트코인 투자자잖아. 근데 작년 같은 불장은 올해 없습니다, 여러분들. 냉정하게 말해서 작년 같은 불장은 없고 이번 장은 반등이 왔을 때 팔고 내려갔을 때 사고 요것만 왔다 갔다 한 달에 한두 번만 매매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물 매매를 두 달째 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달째. 두 달 동안 매수 타이밍이 한 번 나왔는데 그때도 한 번 참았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이제 외환 보유고가 계속 줄어들고 있죠, 여러분들. 이제 전문가들이 현재 위기 신호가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전 세계 9위 수준인데 많이 엄청나게 많이 줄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중국이랑 일본은 지속적으로 늘려갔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환율 보호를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계속 줄어들면은 결국에는 경제에 절대적으로 좋지가 않다. 현재 우리나라도 미국과 똑같은 1.75%입니다. 미국이랑 계속 똑같이만 간다고 해서 좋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러면은 이제 외화가 유출이 되죠. 우리나라랑 기준금리가 똑같은데 불안하게 우리나라의 돈을 예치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기준금리 미 달러는 계속 올라가는데 그럼 사람들이 그 미국 달러를 바꿔서 그 달러를 보유를 하고 있겠지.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거를 체감하려면은 현재 부동산 투자자들이 아마 아직까지 체감은 못하지만 올 연말부터 시작해서 내년에 되면 엄청나게 경매 물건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돈을 벌어서 부동산만이 답이다. 이제 주식 코인은 너무 리스크가 크다 해서 투자한 젊은 청년들도 많고 이제 40대, 50대도 되게 많을 텐데 이제 그러신 분들이 내년에 정말 큰일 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이제 원화 채굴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는데 이자를 한 달에 200만 원 내다가 400만 원 낸다고 생각을 해봐 얘들아. 지금 기준금리에서 연말이면 두 배가 더 오르는데 얘네들이 버틸 수 있을까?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두 배를 더 넘겨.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미국 기준금리랑 똑같이 가다 보면은 외화가 유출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금리를 조금 더 미국보다 높게 설정을 할 수밖에 없다. 이제 좀 돈을 버는 사람들이 이제 까불까불거린다는 표현을 하죠, 여러분들. 그런 돈 버는 사람들이 이제 부동산을 하는데 이제 100억 부자, 200억 부자, 300억 부자도 한 방에 날아갈 수 있는 게 이게 부동산이다. 막 빌딩을 뭐뭐 사고 뭐 이러다 보다가 자기가 한 달에 빌딩을 샀는데 세입자는 안 들어오고 근데 한 달에 나가는 돈은 많아. 그러면은 이거 건물 주인 이제 누구 거가 됩니까, 여러분들? 뱅크께 된다. <laughs> 그러면서 진짜 이렇게 뭐 100억 부자, 200억, 1000억 이런 사람들도 알거지가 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 그게 보니까 진짜 10년 주기마다 살짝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환율이 계속 오르는데 이게 우리나라만 오르는지 아닌지 그것도 알아야 되잖아. 요것도 지난번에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그렇지. 그래서 이제 큰 손들이 나타나서 돈을 또 누군가에게 위기가 기회라고 이야기 드렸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달러 인덱스 우리나라만 환율이 오르는지를 봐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달러 인덱스가 전 세계 이제 통화 대비 미국 이제 달러가 얼마나 강세인지 그걸 보여주는 게 이제 달러 인덱스인데, 이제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미국 달러 가치를 지수화한 지표가 달러 인덱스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환율은 국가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로 판단을 하고, 달러 인덱스가 상승을 하면은 미국 달러 가치가 오른다는 뜻인데, 현재 엄청나게 미국 달러가 매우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지금 이제 CPI 지수가 내일 발표가 되는데, 내일 발표가 됐을 때 8.8%치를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금리 인상을 뭐 자이언트 스텝, 뭐 빅 스텝이고 나발이고 해도 지금 뭐 안 내려가 지금. 그래서 미쳐 지금. 연준에서도 지금 미칠 노릇이야. 이거 야, 금리 인상을 이렇게 가파르게 하는데 왜 소비자 물가가 안 잡혀 이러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진짜 한번 이 금융시장을 진짜 개박살 낼 것 같아. 개박살을 내고 나서 전쟁이 어느 정도 종료가 됐을 때 그때 서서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제 또 사람들이 또 궁금해 하겠죠. 아, 환율이 근데 왜 계속 올라? 교수형, 환율 왜 이렇게 계속 올라? 코로나 때 돈을 역대급으로 많이 풀었는데 당연히 이 자산시장의 버블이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지금 부동산 버블부터 시작해서 정말 심하죠, 여러분들. 이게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그렇다. 양적 완화를 통해서 뭐 돈을 엄청나게 찍어냈지. 당연히 연준에서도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당연하게 돈을 이렇게 풀면 이런 후폭풍이 있을 거라고 걔네들이 전문가인데 생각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당연히 했을 거야. 그때도 내가 얘기했는데 연준은 서민을 위한 정책이라기보다는 진짜 부자를 위한 정책을 많이 펼치는 것 같아. 자, 부자들은 돈이 많잖아. 돈을 많이 풀어. 그러면은 당연히 자산시장에 부동산이나 이런 게 올라갈 거여서 그걸 대거 매입을 하겠지. 쫙 사. 그러고 나서 이제 제로금리 유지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제로금리 유지를 하면 되겠다 발표할 때쯤 그때 팔아. 그럼 얘네들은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았지. 그럼 또 이 돈을 보유를 하고 있다가 나라가 전 세계가 개판이 됐을 때 그걸 사는 사람이 누구야? 또 부자들이 산다. 서민들만 죽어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서민들은 잠깐 맛만 보는 거야. 왜냐? 또 최고점에 물려있거든. 남들은 돈 벌었다고 해서 그걸 하러 들어갔다가 결국에는 못 팔고 마지막에 최고점에 물리는 게 우리 같은 사람이다, 여러분들. 미국 이제 중심으로 돈을 풀기 시작을 했고, 금융시장의 빠른 회복, 유례없는 불장이었죠. 작년 엄청났지. 그래서 달러 가치도 내려가, 환율도 내려가, 달러 인덱스도 내려가. 코로나 이후 그간 풀었던 돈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지금 심해지고 있다. 그리고 금리 인상도 현재 big step, giant step 막 날리고 있다. 완전 난리입니다, 난리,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국내 주식과 뭐 코인도 하락하고 현재 경기 침체 가능성과 금리 인상 가능성 요렇게 지금 뛰고 있죠. 그리고 내일 이제 오전에 우리 한국은행도 이제 금리 인상을 발표를 하는데 아마 빅 스텝이 될 것 같아요. 50bp 예상하고 있고, 우리나라 기준이 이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6%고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 지금 뭐 3.9% 뭐 이렇게 향후 1년간 이렇게 예상을 한다고 하는데, 빅 스텝으로 인해서 물가를 안정시킬 가능성이 크다고는 하는데 사실 물가 안정시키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추세가 바뀌기 전까지 우리는 이제 그래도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이잖아. 추세가 바뀌기 전까지는 호재 없이 올랐을 때는 뭐다? 위에서 뚝배기를 확 날리라는 거다. 다만 10배 이상 하면은 못 버틴다. 한 2배, 3배는 내가 잡은 타점에서 물만 타면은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 다만 여러분들 손가락이 근질근질해서 못 참는다는 점. 그리고 지금 바이든이 그 사우디를 방문을 한다고 하죠, 여러분들. 이 형님께서 사우디를 방문하는 이유를 뭐겠어? 현재 미국인들이 지금 가장 체감하는 게 기름값이죠. 기름값이 정말 많이 올랐고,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은 미국에서 이제 중간 선거가 있는데 바이든이 지금 조직에 생겼어. 지금 미국인들이 화가 많아요. 지금 진짜 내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 기름값, 미국 같은 경우 땅덩이가 넓으니까 되게 많이 차 타고 이동을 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기름값이 2배나 올랐는데 그 감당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감당을 못하죠. 내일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중동 순방을 내일 하는데 내일 CPI 지수 발표도 내일이야. 내일 CPI 지수 발표를 하고 나서 바이든이 사우디랑 이야기가 잘 돼서 기름값을 좀 내릴 수 있다면 어느 정도 또 반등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바이든이 이제 중동 방문 목적은 이제 중동과의 관계 개선, 그리고 뭐 에너지 안보, 중동의 안정, 그리고 이제 막 사우디와 이제 회담이 순조롭게 끝난다면은 이제 국제 유가가 하락 안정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반대로 회담이 빈손으로 끝난다면 그냥 무지성 숏을 치는 거야, 여러분들. 내일 CPI 지수가 전문가들을 예측하기에 너무 높게 나오니까 일단 현재 미국이랑 사우디 사이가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전에 뭐 석유 증산이랑 이제 예멘 내전, 이란 핵 협상을 두고 이제 갈등을 한번 빚었었고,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우디는 동맹이 미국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석유 생산을 놓고 러시아랑 어느 정도 뭐 협조하는 자세를 보이다 보니까 이 바이든이 그때는 이게 심각성을 못 깨달았나 봐. 이 형님께서 나이가 좀 많으시잖아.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데 내일 이제 바이든이 갔다 오고 나서 발표는 내일 바로 안 할 것 같아. 이제 오피셜 발표는 또 청와대 그 뭐 또 라이브 방송을 하겠지. 그래서 회담은 결과는 내일 바로 안 나오겠고 CPI 지수는 내일 밤 21시 30분에 발표되니까 내일 CPI 지수 발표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 그때 보고 나도 이제 바로 숏을 추격 숏을 따라가든지 롱을 잡을 건지 그렇게 할 것 같고, 다만 현물 찬스는 내일 바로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다. 왜냐? 7월 말에 금리 인상 발표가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그리고 교수띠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우리는 비트코인 투자자인데 왜 내가 이런 거를 설명하고 있나 모르겠다. 이상 교수띠였습니다.